안녕하세요. 오늘은 테슬라 차량의 어라운드뷰를 적용합니다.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와 카존 모니터 완벽하게 적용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작업 과정들을 이미지로 모았고요. 자, 보시면 전후방 사이드 카메라 모두 다 풀에이치디 카메라, 더블유디알 카메라까지 적용되고요. 모니터는 계기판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적용을 해드립니다. 모델 Y 차량에 적용한 모니터고요. 고정시간 이십 초, 모델 Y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와 카존 모니터를 완벽하게 적용해 드렸습니다. 어, 더블유디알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어 야간에도 화질이 우수하고요. 어, 역광을 잡아주니까 화질이 깨끗하게 보이겠죠. 자, 다양한 어라운드뷰 이미지인데요. 모델 Y 계기판과 카존 모니터를 같이 사진을 찍어 보았죠. 금방 전후방 카메라 이미지고요. 아, 요즘에는 뭐 중국산 어라운드뷰가 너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정보도 모르고 어라운드뷰를 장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구매하실 때 항상 뭐 원산지는 알고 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가격이 십만 원, 이십만 원이 싸다 하여 후딱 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정확하게 상담하시고 정확한 정보를 얻으시고 꼭 필요한 제품을 장착을 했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국산 어라운드뷰 패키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습니다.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, 이렇게 화질이 우수한 카존 어라운드뷰를 적용하면 딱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패키지 작업을 하면은 백오십오만 원 부가세 별도 들어가고요. 소요시간 아홉 시간입니다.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